뭔가 이상하게 기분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시나모롤이에요. 시나몬롤인가 시나모롤인가 모르겠네. 어쨌든 됐고요. 왜 이렇게 기분이 가라앉나 몰랐었는데 덕질을 못해가지고 기분이 가라앉는 거였어. 일단 다꾸를 하고 오늘의 덕질을 해줘야겠어요. 사고 싶은 걸 못 사고 그러니까 기분이 가라앉는 거였어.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이거는 종이놀이 했던 거니까 이것도 꾸며주고. 오늘은 큰 다이어리가 필요하겠어. 거대한 A5가 필요하겠는데? 여기다 해줘야지. 다 여기다 하면 되겠다. 그냥 단순히 쇼핑을 못해가지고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고 하고 싶은 그 덕질을 못하니까 당연히 우울하죠. 키티에 관련된 것도 못 사고 고전문구도 못 사고 아무것도 못 사니까 꼭 그걸로 뭘 하겠다 이런 게 아니어도 우울했던 거지. 그냥 사는 게 재미가 없는 거예요. 덕질을 안 하니까. 편집도 하기 싫고. 어제 깜짝 놀랐어요. 진짜 영상이 충격적일 정도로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저 오늘은 편집을 아예 안 하고 올리려고요. <laughs> 그냥 편집하기 싫어졌어요. 그냥 아예 노편집으로 올리려고. 원본 그대로. 자막은 달까 말까 모르겠는데요. 오늘은 그냥 거의 손 안 대고 올리려고요. 덕질을 못하니까 편집도 하기 싫어졌어요. 아이패드로 원래 편집하려고 아이패드 샀잖아요. 근데 그것도 하기 싫고 그냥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못하니까 유튜브고 뭐고 다 하기 싫어졌어. 얼른 뭔가 키티에 관련된 걸 사거나 뭐든 해줘야 돼요. 그래야 다꾸도 있고 유튜브도 있어요. 다꾸를 하는데 원래 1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근데 편집을 하면은 한 10 몇 분, 20분, 길어봤자 20분 이렇게 걸리는 것처럼 나오죠. 근데 오늘은 1시간 그냥 그대로 걸리겠네요. 편집을 만약 안 한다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몰라. 이 키티 아저씨는 진짜 너무 부러워가지고 이거 인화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그냥 내 꾸밈 욕구를 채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꾸몄어요. 지금 스티커도 사기 싫어요. 다꾸하기 싫어가지고. 다꾸도 하기 싫고 유튜브도 하기 싫고 종이놀이도 하기 싫고 일단 진짜 모르겠어요. 마인드맵을 또 그려가지고 지금 내 마음을 어떻게 해봐야 되나? 그런 생각도 들고. 일단 꾸며야겠다. 일단 얘네를 다 붙여줘야지.
몰라. 다꾸도 하기 싫어. 유튜브도 하기 싫어. 쇼핑을 못해서 그래. 쇼핑을 못하니까 다 하기 싫어요. 누가 하지 말라고 한 건 아니고요. 그냥 제가 그냥 안 해봤거든요, 쇼핑을. 그랬더니 완전 지금 상태가 안 좋아졌어요. 우울증 걸린 것 같아요. 편집도 하기 싫고 하기 싫고요. 삶의 낙이 모조리 사라진 느낌이에요. 약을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모든 추진력을 잃었다. 번개장터를 얼른 보고 싶은 생각밖에 없어요. 이건 그냥 어제 키링을 만들었다. 적어야겠다, 여기다. 붙여놓고. 어제는 어거지로 키링을 만들었지만 오늘은 아무것도 하기 싫다 이렇게 적어야지. 키티 아저씨가 너무 부럽다. 적어야겠다. 오늘 편집 안 할 거니까 다꾸를 빨리 끝내야겠다. 자. 이거 원래 이 펜들은 종이 인형 놀이할 때 쓰려고 산 건데, 종이 인형 놀이래. 종이 놀이 하려고 할 때 쓰려고 산 건데 종이 놀이도 만들기 싫어가지고 얼른 쇼핑을 해야 될 것 같아. 고전문구를 사던가 아니면 키티 뭐 어쩌고를 사던가. 오늘이 7월 며칠이지? 8월인가? 오늘이 벌써 8월 1일이네요. 8월 1일. 날짜도 예쁘게 쓰기 싫으니까 그냥 8월 1일이라고 쓸 거예요. 다꾸도 하기 싫어요. 다꾸하기 싫음. 다태기는 아님. 어제는 키링을 만들었다.
이 소리가 너무 듣기가 싫네요. 이 소리가 좀 그러니까 그냥 이걸로 쓸게요. 아, 아니다. 이것도 너무 안 보이니까 색연필로 쓰는 게 좋겠네요. 이 비싼 색연필까지 썼는데 지금 다꾸를 그만둘지도 모르는 위기니까. 난 무서워요. 다꾸 그만두면 안 돼요. 다꾸 그만두면 진짜 망해요. 다꾸에 쓴 돈이 얼만데. 다꾸 그만두면 안 된다. 여기 들인 돈이 얼만데. 예쁘게 꾸미면서 쓰자. 덕질을 못하니까, 덕질을 못하고 쇼핑을 안 해봤더니 우울해서 다꾸도 하기 싫고, 다꾸도 편집도 촬영도, 종이 놀이도 아무것도 하기가 싫다. 지금도 사실 이 상황이 무서워서 다시 덕질을 하려고 번개장터에서 뭘 사려고 하거든요.
뭘 사려고 하는데 갑자기 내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막. 키티 좋아하는데 막 아무런 의욕이 없어요. 막 쇼핑도 하기 싫고, 아, 막 진짜 우울증 걸린 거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사고 싶거든요? 근데 이 감정을 뭐라 설명을 못하겠어요. 일단 근데 사면 마음이 좀 나아질지도? 이 키티 아저씨를 보면서 좀 마음을 다스려야겠다. 자신감이 다 사라졌다. 유튜브를 계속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편집하려고 아이패드 샀는데, 아, 맞아. 편집하려고 아이패드 샀는데, 편집을 아이패드로 해봤거든요? 근데 아이패드로 편집하는 게 폰으로 편집하는 것보다 훨씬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진짜 못하러 샀나 싶고 그냥 아이패드로는 놀기만 해야 될 것 같아요. 폰으로 편집하는 게 훨씬 쉬운 거예요. 그래서 막 허무했어요. 훨씬 쉽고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훨씬 이게 쉽고 재밌으니까 돈 쓴 것도 아깝고. 근데 솔직히 상관없거든요? 아이패드로 뭐 편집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편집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그냥 아이패드로는 재밌게 놀고 뭐 다른 거 하고 뭐 스티커 만들고 그냥 딴 거 하면 되는데, 아, 그냥 그 강박을 막 버리지 못하는 것 같아요. 막 이걸로 막 방송에 꼭 보탬이 돼야 되는데 막 그런 생각? 그리고 이 종이놀이도 막 내가 생각한 것처럼 막 예쁘게 안 만들어지니까 막 화나고 막, 아, 나는 왜 이 사람들처럼 못 만들지? 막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결국 막 터진 것 같아요. 종이놀이도 잘하는 사람들하고 비교되니까. 비교하면서 맨날 열폭하고. 열폭하니까 만들기 싫고. 만들기 싫고 막 다꾸까지 하기 싫어지고. 편집도 하기 싫고. <laughs> 맞아. 방송을 안 하는데 쇼핑은 해서 뭐 하나 싶고. 맞아. 왜 이게 뭔 상관이냐면 유튜브랑. 유튜브가 그나마 내가 하는 일 중에 생산적인 일이었잖아요. 근데 이 생산적인 일을 안 하면서 나는 쇼핑을 하는구나 막 그런 자괴감에 빠져 있는 거죠. 나는 생산적인 일을 하나도 안 하는구나. 하나도 안 하는구나. 키티 아저씨의 열정이 부럽다. 열정이 부럽다. 나도 덕질을 위한 물건을 사야겠다. 응, 나도 어서 번개장터에서 다시 거래를 해야겠다. 그럼 기분이 좀 나아질 것 같다. 근데 이거 포기할 수가 없어요. 제가 매몰 비용이 지금 너무 많아요, 유튜브에. 그리고 유튜브 하는 게 재밌기도 하고요. 다꾸를 그만둘 수가 없죠. 다꾸를 혼자서라도 계속 할 것 같고, 그리고 또 혼자 하다 보면은 또 유튜브가 생각이 나가지고 유튜브를 안 할 수도 없어요.
어떻게 될라나. 나도 어서 번개장터에서 거래를 해야겠다. 당장 하고 싶어지네. 뭔가를 사야겠어. 같이 골라볼까요? 나 아이패드 여기 있으니까. 번개장터에서 거래를 해야겠다. 편집도 하기 싫다. 그냥 올려야지. 그냥 라이브로 올려야지. 올려야지. 배째야지. 어차피 보는 사람도 별로 없는데. 편집하는 게 얼마나 귀찮은 줄 알아요? 근데 장점이 있어요. 편집을 힘들게 해놓잖아요? 편집을 힘들게 해놓으면은 <laughs> 그 시간이 줄어드니까요. 그 올릴 때 그 10분짜리 영상은 진짜 5분도 안 걸리는데 막 40분짜리 영상은 올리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그냥 그 정도의 장점만 있죠. 근데 몰라요. 그냥 번개장터. 번개장터 가야 돼. 번개장터에서 뭐 사야 돼요. 번개장터를 봅시다. 키티에 관련된 뭔가를 사면은 좀 마음이 좋아질 것 같아서. 아니야, 고전문구? 일단 고전문구를 먼저 보자. 근데 고전문구는 다꾸를 할 때 재미가 있죠. 내가 다꾸를 지금 계속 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상태로는. 헬로키티 미니 피규어. 근데 얘는 퀄이 너무 안 좋아 보이는데? 지금 스티커는 충분히 있어가지고 스티커는 안 사도 돼요. 리라쿠마. 리라쿠마 키링도 이쁘다. 아, 귀엽다. 얘 갖고 싶다. 그리고 내가 지금 갖고 싶은 게요. 우사하나. 우사하나. 얘 너무 귀여워요. 이게 안 되는데? 이거 말고. 응. 우사하나에 관련된 걸 좀 갖고 싶지.
우사하나 너무 귀엽지 않나? 우사하나도 갖고 싶고. 근데 일단 근본은 키티지. 키티 굿즈. 고전 키티 굿즈 책. 책도 있어? 오, 키티 그리는 법이야? 음, 별게 다 있었구나. 74년도, 97년도까지의 키티 굿즈가 수록되어 있는 굿즈 백과. 여기 근데 좀 더 자세히 나와 있으면 더 좋았겠다. 이 두께도 어느 정도 두께인지 모르겠어가지고 얘는 사기가 좀 그래. 알약 케이스. 이런 것도 좋지. 근데 너무 수납 공간이 적어. 가방도 갖고 싶은데. 그러니까 가방을 안 들고 다니더라도 갖고 싶어. 그리고 철제 필통 이런 것도 갖고 싶고요. 인형도 필요하고 이불도 갖고 싶은데 이사 가면 사려고요, 이불은. 여기서 쓰고 싶긴 한데 여기서 쓰다가 또 이사 갈 때 들고 가야 되니까 그게 좀 귀찮아요. 파우치? 아, 벌써 예약 중인 것도 많이 있네요. 해피밀? 이게 뭔지 잘 안 보인다. 이건 구예요. 산리오 굿즈. 한교동도 귀여워요. <laughs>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되게 귀엽다. 이거 너무 예쁜데요? 키티 주얼리함? 킵. 이건 킵이다. 근데 찜해놓은 게 몇 개 있어요, 이런 거. 일단 살까? 이것도 아까 약통하고 별다를 건 없긴 한데요. 너무 예쁜데요? 아, 고민되네. 여러분, 너무 이게 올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되니까 일단 저 편집도 안 할 거거든요. 이대로 그냥 올릴게요. 나중에 봐요, 여러분.